미국과 중국의 암호화폐 경쟁이 본격화되면서 이 코인들이 최대 천 배 이상 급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미국의 코인 대통령인 트럼프가 바이낸스의 지분 인수와 바이낸스의 설립자인 창펑자오의 사면을 논의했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바이낸스의 비엔비 코인이 단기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다만 창펑자오는 관련 기사를 부인하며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했고, 트럼프가 암호화폐 업계를 의도적으로 공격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제시되면서 최근 트럼프가 암호화폐하고 관련된 행보가 드러낼 때마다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변동성이 발생되었죠. 특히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하면서 주요 알트코인인 리플과 에이다 그리고 솔라나의 준비금 추진을 지시한 것이 코인 시장에 영향을 미쳤고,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가 다양한 코인을 매수하며 급등을 불러왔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트럼프가 미국 기반의 코인을 우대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인데요. 트럼프는 준비금 추진하고 관련된 글을 올릴 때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인 비엔비 코인이 솔라나보다 시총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준비금 리스트에 제외되었죠. 이는 바이낸스가 중국계 코인 거래소이자 창펑자오가 중국 출신이라는 의혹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뿐만 아니라 트럼프 정부가 미국 관련 코인의 세금 면제 혜택을 제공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졌으며, 대선 때 암호화폐 채굴로 유명한 중국을 언급해 남은 비트코인을 미국에서 모두 채굴되어야 한다며 중국을 견제하는 태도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도 암호화폐 수용 가능성을 암시하는 듯한 행보를 드러내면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크립토 퀀트의 주기영 대표는 중국에서 해시 레이트의 절반 이상이 발생한다고 밝혔으며, 중국 정부가 코인 채굴을 금지했음에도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을 통해 데이터를 은폐하고 있을 것이라 제시했죠. 또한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콘플럭스 프로젝트를 극찬한 것도 화제가 되며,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만약 중국 정부가 암호화폐를 본격적으로 수용한다면 코인 시장에 엄청난 변동성을 불러올 것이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과거 중국이 금지하기 전에는 전체 코인 거래량의 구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발생했고, 금지된 이후에도 바이낸스의 거래량 일 위가 중국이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하여 미국과 중국하고 접점을 지닌 코인 메타가 상당한 관심을 받아 성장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침 중국의 에이아이 에이전트 마누스의 출시와 오픈에이아이의 기업용 에이아이 플랫폼 공개로 에이아이 코인 메타도 강력한 성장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오픈에이아이가 영상 제작 에이아이 소라를 발표했을 때 여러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폭등했고, 오픈에이아이의 씨이오 샘 올트먼이 창시한 월드코인의 가격이 이백 퍼센트 상승한 적이 있기 때문이죠. 더해서 에이아이 관련 기업인 엔비디아의 호재로 에이아이 관련 코인이 급등한 것과 함께 인공지능 관련 시장에 엄청난 변동성이 발생하리라 예상할 수 있고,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암호화폐와 에이아이를 담당하는 crypto 및 에이아이 차르 자리에 친암호화폐 인사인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했으니 미국 정부의 인공지능 관련해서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크게 성장하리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중국 기업들이 미중 대립에 대응하려는 목적으로 실물자산 토큰인 알더블유에이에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마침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가 알더블유에이 대표 코인인 온도파이낸스를 매수하고 신고점을 달성했으며 트럼프의 장남이 온도파이낸스가 주최한 행사에 참석하여 가상화폐가 미국 패권의 미래라고 발언해 자산 토큰화 관련 메타들이 주목받는 바탕을 마련하기도 했죠. 그리고 올해 초 대부분의 코인들이 하락했을 때 알더블유에이 코인만 유일하게 상승세를 보여줘 글로벌 대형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 향후 알더블유에이 토큰화 시장 규모가 무려 사경 원까지 성장하리라 전망했습니다. 정리하자면 미국과 중국의 암호화폐 경쟁이 격화되면서 에이아이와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많은 주목을 받으리라 예상할 수 있고 최근 주목받는 이 다섯 가지 코인들이 강력한 성장세를 보일 것이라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